안녕하세요, 아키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조적벽입니다. 조적벽. 몇몇 분이 어, 가끔씩 이제 잊혀질만 하면 댓글로 한 번씩 남겨주셔요. 제 현장 영상들에서 가끔씩 보시고 도대체 저기는 왜 조적벽으로 쌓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그러면 이제 조적벽이 뭐냐? 그러면 이 사진 보시면 됩니다. 이 사진에서 여기 이제 시멘트 벽돌인데요. 요 벽에 이렇게 쌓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지금 이제 거의 다 이게 쌓은 모습인데요. 이게 조적벽이에요. 이제 쌓아서 이제 조직한다, 뭐 이룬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보통 이제 이런 시멘트 벽돌을 갖다가 쌓게 되는데, 그럼 이 조적벽을 쌓는 부위는 어디냐? 자, 이 도면에서 한번 보시면 보통은 이렇게 설비 구간, 각종 설비들의 수직 통로라고 제가 가끔씩 설명드렸어요. 그리고 요런 화장실들, 요 건물은 이제 잠실동에 있는 근린생활시설인데 요거는 제가 도면 설명도 드렸고 이제 영상도 있습니다. 그 영상의 그 건물의 이제 일부분이에요. 도면의 일부분. 그래서 사진도 이 해당 건물에 공사하는 사진을 보여드릴 거예요. 요게 이제 지금 캐드 도면인데 지금 보시면 요런 노란 선들 있죠? 이 노란 선으로 된 건 이제 콘크리트 벽인데 좀 이렇게 확대해 봤을 때 이렇게 빗금이 들어간 초록색 선들 있죠? 요런 것들은 이제 조적벽이란 뜻이에요. 뭐 블록을 쌓을 수도 있고 벽돌을 쌓을 수도 있습니다. 대개 이제 제가 보여드린 영상에서 보면 벽돌을 쌓는 모습일 거예요. 그래서 설비들의 제가 수직 통로라고 그랬죠. 에이브이는 알람 밸브, 이제 소방용 배관들이 다니는 거고요. 피디 또는 피에스, 파이프 덕트 또는 파이프 샤프트, 이런 것들은 각종 수도 배관, 뭐 오수 배관, 하수 배관, 급수 배관, 뭐 이런 것들이 지나다니는 걸 뜻하고, 에이디, 에어 덕트죠. 요거는 환기 배관들, 그런 것들이 쭉 다니는 거고, 이피에스, 티피에스, 이피에스는 이제 전기 배선들, 배관들, 그리고 티피에스는 통신에 관한 것들, 그리고 여기 요렇게 나눠준 거는 요런 물 쓰는 공간과 요런 전기적인 배선들과 실이 명확하게 구분이 돼 있어야 돼요. 괜히 여기에서 잘못돼서 물이 샜는데 이런데 이런 배관들에 닿으면 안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여기는 또 콘크리트 벽체로 막혀 있죠. 그리고 이제 이런 화장실들 조적으로 많이 합니다. 그러면 대체 왜 조적으로 하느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은 공정상의 문제도 있고요, 유지 보수적인 측면도 있고요, 그리고 또 거기에는 이제 구조적인 문제도 살짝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일단 이런 조적벽들은 비내력벽이라고 합니다. 이 비내력벽은 구조적인 역할을 안 한다 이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칸막이벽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형태가 굉장히 자유로워질 수가 있어요. 비내력벽이다 보니까 제가 아까 공정과도 관련이 있다 그랬는데, 콘크리트 구조체 골조공사를 다 한 다음에 이 사진 보실까요? 지금 콘크리트 골조들이 기본으로 다 완성이 돼 있죠. 바닥, 보, 기둥, 슬래브, 이런 벽체들 다 완성이 돼 있죠. 그 이후에 이렇게 조적을 쌓는 거니까 구조체와는 전혀 관련이 없다는 거예요. 이미 구조 계산이 된 콘크리트 알씨 구조가 완성된 다음에 이렇게 쌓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형태가 자유로워서 수정이 되게 용이하겠죠. 그 이후에. 그리고 아까 제가 공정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게 그 초창기 모습입니다. 지금 골조가 먼저 이렇게 다 완성이 된 다음에 배관들을 하나하나씩 이렇게 설치해 가죠. 지금 설치된 건 이제 소화용 배관, 알람밸브가 설치된 소화용 배관이고요. 이 아래 구멍을 이렇게 뚫어놨잖아요. 이런 것들이 각종 파이프 배관들이 쫙쫙쫙 위아래로 지나갈 자리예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 여기에서 아까 그 조적벽이 아니라 콘크리트 벽체를 여기를 쫙 이렇게 미리 막아놨다고 해보세요. 물론 요, 요 정도의 이제 점검구는 당연히 설치가 되지만 이 안에서 배관 공사를 여러분들 할 수 있겠습니까? 왜냐면 콘크리트 벽체는 당연히 콘크리트 골조 공사를 할 때 같이 이제 만들어지는 벽체니까 이미 타설이 된다면 이 배관 공사를 하기가 엄청 어려울 거예요. 이 긴 파이프들을 어떻게 그 안으로 끌고 들어가서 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벽체를 안 만들어 놨다가 골조가 완성되고 이 부분에다 배관 작업을 이렇게 다 하고 나서 그 뒤에 아주 쉽게 이렇게 조적벽을 쌓아가지고 간편하게 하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공사한 다음에 또 콘크리트 벽으로 막으면 되지 그러실 수도 있죠. 그렇게 되면 또 뭐가 문제냐면 또 이제 이 공사를 위해서 거푸집들과 철근 하시는 분들과 또 레미콘이 온다 한들 여기 거푸집을 막고 안파크로 막아서 타설을 어떻게 합니까? 위가 이제 위에 슬래브랑 보가 다 막혀 있고 아래도 당연히 바닥판이 있고 양옆이 다 막혀 있는데 타설하기가 어렵겠죠. 철근 배근도 어렵겠죠. 돈은 돈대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근데 이제 간편하게 이렇게 조적 쌓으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씩씩씩 그냥 다른 작업과 상관없이 쭉 쌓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콘크리트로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만약에 이 건물이 한 이삼십 년 지났어요. 진짜 여차해서 이 배관들이 다 노후돼 가지고 한번 싹 갈아엎어야 돼요. 아니면 리모델링을 해야 돼요. 그럼 또 이 콘크리트 벽체를 다 헐어내야 되는데 이거 헐어낼 수가 있겠습니까? 구조체인데, 그쵸? 콘크리트 벽체가 되는 순간 이거는 내력벽이라고 봐야 되고 이 비내력벽이 아니라 내력벽으로 봐야 되니까 함부로 또 허물지도 못하죠. 그렇지만 이 벽돌은 비내력벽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콘크리트, 철근 콘크리트보다는 당연히 강도가 약하겠죠. 그래서 필요하면 다 때려 부수면 됩니다, 그냥. 그러고 나서 다시 배관 싹 설치해가지고 다시 또 조적 깔끔하게 쌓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잘 쌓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뚫린 거는 점검구죠, 점검구. 지금 여기에 도면에서 보시면 지금 요쪽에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점검구가 이 양쪽에 이피에스에도 하나 뚫려 있고 에이브이에도 뚫려 있죠. 이 피디 덕트 쪽 보시면 이제 여기에도 점검구가 하나 뚫릴 거예요. 이피에스 쪽에. 그래서 더 쌓았을 때 보면은 점검구가 이렇게 뚫리는 거고, 요거는 이제 간단하게 정비하는 용이니까 요렇게 뚫어 놓은 거지, 진짜 실제로 배관 공사는 요 안으로 이렇게 하기는 힘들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고 보시면 그뿐만이 아니라 이 위로, 이 벽체 위로도 이렇게 수직 배관이 왔다 갔다 하다가 수평으로 이렇게 튀어나오죠. 그리고 화장실에서도 내려온, 지금 요 위층 화장실에서 내려온 배관들이 또 이렇게 꽂히게 됩니다. 뭐 이런 소방 배관부터 환기 배관도 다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이게 콘크리트 벽으로 해놓으면 콘크리트 벽체를 다 뚫어야 된다는 거예요. 미리 슬리브 배관을 묻어서 구멍을 뚫어 놓지도 못해요. 이 배관들이 어디로 지나갈 줄 알고 위치가 그렇게 정확하지가 않을 거 아닙니까? 시공하다 보면 이 위치가 좀 달라질 수도 있고, 그래서 후에 타공을 해야 되는데 타공을 하려면 안에 철근도 있을 것이고, 그쵸? 그리고 구조체 내력벽을 손상시킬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모로 이 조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조적은 쌓으면 이 배관들 피해서 쌓으면 되잖아요. 이렇게 남겨놓고 위에 공간이 있으면 또 위에 윗부분에 쌓아가지고 또 막으면 되고요. 자, 그리고 화장실도 조적으로 많이 한다고 했죠. 화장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이제 화장실 같은 경우도 요런 변기나 요런 이제 세면대 배관들이 이제 아래층으로 슬라브를 뚫고 밑으로 내려갈 거 아닙니까? 그럼 내려가서 또 하부에 있는 화장실의 벽체 상부를 또 뚫고 나와가지고 요런 피디 같은 데 꽂혀야 되겠죠. 그쵸? 그럼 또 어차피 위에 또 벽을 뚫어야 돼요. 바로 이렇게 화장실 간에 붙어 있는 구조라면 바로 여기에서 이렇게 벽을 통해서 나갈 수 있겠지만, 또 이렇게 독립되어 있더라도 요런 화장실 외부 벽체를 뚫고 나가야 된단 말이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부로 나간다는 거예요. 위에 있는 화장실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꽂힌다는 거죠. 그러니까 조적으로 해야 당연히 평안할 것이고, 또 제 영상들에서 요런 사진들, 요런 그림들 많이 봤을 거예요. 화장실에는 요런 급수 배관들도 이렇게 벽을 타고 올라옵니다. 그럼 마감을 해야 돼서 요런 배관들이 튀어나오면 마감이 되게 두꺼워지거나 쓸데없이 공간이 차지하게 되는 거죠. 그러거나 툭 튀어나와야 되니까 요 배관들을 벽을 일정 구간 까낸 다음에 묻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까내는데 이게 콘크리트 벽이면 까내면은 철근이 보이겠죠. 그리고 콘크리트 벽체면 만약에 그게 또 이렇게 내력벽으로 돼 있다 그러면은 건드리면 안 되겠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아무래도 딱딱한 콘크리트보다는 이런 그래도 약간 설렁설렁한 요런 벽돌이 당연히 또 부시기가 이렇게 까내기가 쉽고요. 자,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죠. 일정 부분 다 이렇게 파내고 묻습니다, 벽에다가. 그럴 때 이런 조적이 굉장히 용이하다. 그리고 또 이런 화장실들은 어, 허가가 난 다음에 공사가 들어간 뒤에도 건축주의 생각이나 그런 구조들에 따라 좀 형태나 위치가 바뀔 수가 있어요. 아, 나 화장실을 이렇게 처음에 계획했었는데, 아, 구조를 좀 이렇게 길게 바꾸고 싶다, 그럴 수도 있겠죠. 그리고 나중에 또 리모델링을 하면서 아예 오픈된 공간을 다 쓸 수도 있겠죠. 진짜 화장실은 다른 위치에다가 뭐 조그맣게 내고, 내도 될 것 같아.
그리고 나는 그냥 이 큰 공간 다 통으로 쓸 거야. 그러려면 이게 콘크리트 벽이면 굉장히 어렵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저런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 조적으로 하면 장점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시멘트 벽돌을 쌓아서 벽체를 형성할 수밖에 없다. 일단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좀 이해는 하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제가 알고 있는 기준으로 설명을 드린 거고요. 혹시 여기에서 뭐 추가적인 장단점이라든지 또 다른 알아두면 좋을 사항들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꼭 정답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상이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